원래 수리해주는 애들 있어야 되는데.
로사님 지금 당장 단간 안 키면 더 심한 거 만들어서 영도 보낼 거예요.
영도켜 씨발년아 이럴 거면.
아니, 안 켜도 보낼 거예요.
아니 이게 아까 개족 같은 영들을 봐버려가지고, 아니 씨발 이거 이거 너 이거 이거 안 됐다. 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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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 이거? 이 만든 새끼 이거 누구예요 이거? 이 새끼 이거 진짜 이거
괭가는 스쌤이 추라이에서 먹은 거고 단가는 어떤 봉새끼가 떡값 이천팔백을 성결제했잖아. 눈치 챙겨.
뭐였더라? 아 봤는데.
팩트는 이 새끼 좀 이따가 전구 올 거 생각하면 지금은 그냥 더블유더블유이라는 거임. 크크.
아니 그래 씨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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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만든 새끼 이거 누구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? 야 이 새끼야!
Truck looking like I'm tip
어, 씨발 이거 생각할수록 열받네 이거.
I'ma grab your wrist, down to the thing pop.
어?
Can you stick around for a minute till the rain stop?
아니 영대나를
Heavy like a Brinks truck, looking like I'm tip top, shining like your wristwatch. I'ma grab your wrist, thing pop.
이런 거를
Can you stick around for a minute?
아니 그래 이거는 그냥 그렇 그렇 그렇다 쳐. 이거는 진짜
Three, two, one, go!
Baby girl,
아니 이거는 진짜 이거 하나 보고 계세요. 예. 말 좀 정상화 시키고 이거 씨발 좀 상태가 말이 아니긴 하네. 다행이다. 건설님은 살아있어서 다행이다. 얘가 빠르게 지어서 덫 같은 거 만들어줘야 될 듯. <laughs> 아이씨, 아 진짜, 아 나 진짜 저거 못 보겠네 저거. 뭐 저딴 걸 만들었냐? 아니 아 좆됐다. 당분간 거의 이 정도만 나올 거 아니야. 아니 <laughs> 아 진짜.
가랑이 벌리는 거 시옷비읍 존나 천박하네 크크크크크.
철을 가장 빠르게 배달하는 택배 회사가 어디인 줄 아십니까? 정답은 페덱스입니다. 지금부터 설명 들어갑니다. 철을 뜻하는 원소기호, 즉 P가 들어간 택배 회사이기 때문입니다. 철을 가장 빠르게 배달하는 택배 회사가 어디인 줄 아십니까? 정답은 페덱스입니다. 지금부터 설명 들어갑니다. 철을 뜻하는 원소기호, 즉 P가 들어간 택배 회사이기 때문입니다.
아이 진짜 이거 생각할수록 화나네 이거.
철을 가장 빠르게 배달하는 택배 회사가 어디인 줄 아십니까? 정답은 페덱스입니다. 지금부터 설명 들어갑니다.
씨발 업적 달성은.
철을 뜻하는 원소기호, 즉 P가 들어간 택배 회사이기 때문입니다.
우리 간만에 영도 손새끼 누구인지 부검이나 할까야.
아이 난 아유 그래도 부검까지는 안 될 것 같고.
철을 가장 빠르게 배달하는 택배 회사가 어디인 줄 아십니까?
하지만 건전한 영상으로 힐링했죠.
자, 아무튼 이제 슬슬 단간론파 해볼까요?
정답은 페덱스입니다. 지금부터 설명 들어갑니다. 철을 뜻하는 원소기호, 즉 P가 들어간 택배
솔직히 이건 화나는 게 아니라 상 하나 줘야 하는 거 아니냐?
아이 근데 솔직히 좀 잘 만들긴 했다.
회사이기 때문입니다.
솔직히 인정할게요. 예, 잘, 만- 잘 만들긴 했다. 인정.
당신 음경 큰길 태양 시발놈.
철을 가장 빠르게 배달